안녕하세요. 유진투자증권 리서치센터에서 중국 매크로 담당하고 있는 백은비입니다. 네, 오늘 주제는 제가 추석 전주에 상해를 방문을 했는데요. 워낙 중국에 대한 이슈가 있다 보니까 제가 현지 상황 파악하려고 갔다 왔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어, 중국 경제랑 주식시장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론에서 얘기한 것과는 다르게 생각보다 현지 상황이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았습니다. 뭐 식당도 그렇고 쇼핑몰도 그렇고 사람들 꽤 많았고요. 아무래도 칠월 달에 중국 정부가 이제 경기 부양에 대한 의지를 좀 강화를 하면서 전반적으로 심리도 그렇고 경기도 그렇고 좀 바닥을 통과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일단 제조업 피엠아이만 보더라도 오월 달에 사십팔 점 팔 포인트 저점으로 지금 사 개월 연속 반등을 하고 있고요. 사실 팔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전월 대비 반등세가 사실 기준선을 밑돌고 있었기 때문에, 어, 경기가 본격적으로 개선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웠는데 구월 달에 피엠아이가 오십 점 이로 경기 확장 국면에 진입을 하면서 정말 천천히 완만하게 경기가 개선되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수요 부진 문제도 점차 개선되고 있는데요. 수출입 지표도 이 개월 연속 하락폭 축소를 하고 있고 물가도 이제 칠월 달에 하락 하다가 이제 팔월 달에 다시 플러스 전환하면서 안정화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삼 분기 경기 바닥으로 사 분기 점차 개선되는 완만한 N자형 회복세를 전망을 하고 있고요. 정부의 톤이 그전보다 강해졌기 때문에, 어, 올해 오 퍼센트 안팎의 경제 성장 목표는 무난하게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 중국 경기가 어떻게 될지는 부동산 경기가 얼마나 안정화될 수 있느냐에 따라서 달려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부동산 경기 좀 주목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작년 하반기부터 중국 정부가 이 부동산 규제를 완화를 하면서 부양을 시도를 했었는데요. 생각보다 부양 효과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부동산 경기 바닥 확인할 때까지 수요 촉진 정책 확대하면서 바닥을 확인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사실 이제 중국에서 삼 년 동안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갇혀 있으면서 초과저축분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올해 reopening 하면서 이 초과저축이 소비에 풀릴 거다라는 기대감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그렇지 않았고요. 대부분의 자금이 지금 부동산 대출 조기 상환에 좀 쓰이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어, 금리를 몇 차례 정부가 인하를 했는데도 이게 다 기존 대출자가 아닌 신규 대출자에 적용이 되면서 이제 이자 부담이 굉장히 컸던 상황인데요. 그래서 구월 이십오일부터 중국 은행들이 이제 모기지 금리를 평균 팔십 비피 인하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기 상환에 대한 수요가 조금씩 감소를 하고 있고요. 이 여유 자금을 앞으로 이제 교육이라든지 여행이라든지 이런 소비에 쓰겠다고 말한 답변이 좀 늘어나고 있어서 중국 소비 개선에 대한 기대는 유효하지 않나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중국이 부동산에 대한 의존도를 줄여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부동산 디폴트 이슈가 아예 안 나온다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근데 일단 개발업체들의 현금 흐름 창출 루트를 좀 살펴보면 일단 첫 번째가 판매 대금이고요. 두 번째가 뭐 대출, 주식, 채권 이런 것들을 통한 자금 조달, 그리고 세 번째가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자산을 매각함으로써 오는 현금 흐름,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디폴트 이슈가 나오는 기업들은 국영기업보다는 민영기업이 대부분인데요. 민영기업 같은 경우는 작년 하반기에 중국 정부가 규제를 완화를 했는데 사실상 신용도가 너무 낮기 때문에 전혀 혜택을 받고 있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 이제 판매 대금이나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자산을 통한 현금 흐름이 좀 개선이 되어야 되는 상황인데, 중국 정부가 어쨌든 부동산 시장을 안정화하고자 하는 의지가 굉장히 확고하기 때문에 거래량 반등하면서 가격 회복에 대한 기대 유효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개발업체들의 판매 대금 그리고 자체 자산을 매각함으로써 오는 현금 흐름 개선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예 디폴트 이슈 안 나올 수는 없겠지만 빈도수가 지금보다는 완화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중국 소비 트렌드도 빠르게 선진국화 되어가고 있는 추세인데요. 어, 그 중에서도 소비 트렌드를 이끄는 주체들이 한국도 엠지가 있잖아요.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십 년대 이후 출생자들을 이루는 지우링호가 그 세대들인데요. 사실 주링호 같은 경우는 경제 부흥기를 누리면서 태어났기 때문에 해외 문물이라든지 디지털에 굉장히 익숙한 세대입니다. 그리고 부모 세대 대비해서 아무래도 경제 성장 국면이 좀 중성장으로 지금 성장이 둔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취업이라든지 성공에 대한 의지는 좀 낮아지고 있고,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것을 좋아하고 약간 과시적인 소비를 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한국의 엠포 세대나 욜로와 굉장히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해외 브랜드에 대한 맹목적인 선호 현상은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중국 브랜드가 이제 카테고리별로 뭐 가격대별로 굉장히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고 질도 이전보다 훨씬 더 좋아졌기 때문에 어, 빠르게 엠에스를 좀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삼 년 동안 갇혀 있으면서 이 애국주의에 대한 선호도가 지금 굉장히 높아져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이거는 국경이 닫혀 있을 때에 한해서 얘기가 되는 거고요. 국경이 열리면서 지금 애국주의에 대한 선호도는 조금씩 시들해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애국주의도 결국은 어떻게 보면 이제 국가에 대한 가치를 소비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런 애국주의도 나중에 더 나아가서는 이제 가치 소비로 친환경이나 이런 쪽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중국인들의 해외여행 수요는 사실 수요 부진의 영향보다는 뭐 항공편 증편이 덜 됐고요. 뭐 여권이라든지 비자 발급 이런 인프라 부족의 문제가 조금 더 심각했습니다. 어, 중국의 국경이 열리고 나서 중국발 항공편 중에서 뭐 미국이라든지 스페인 같은 경우는 칠월 달 기준으로 이천십구 년 대비 회복률이 지금 한 자릿수밖에 되지 않습니다. 한국도 육십오 퍼센트 수준밖에 되지 않는 상황이고요.
또 중국 정부 차원에서도 사실 외국인들이 많이 중국에 놀러와서 소비하는 것을 굉장히 장려하고 싶어하기 때문에 어, 지금 중국인들의 해외여행도 열심히 장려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항공편 증편은 꾸준히 앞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한국으로 오는 유커도 굉장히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중국에서 갈 수 있는 근거리 국가 중에서 한국은 굉장히 매력적인 선택지이기도 하고요. 일본의 오염수 방류 영향이라든지 뭐 태국의 총기 난사 사건 이런 것들이 또 한국의 반사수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국 내수 여행에서도 사실 일 인당 지출 규모가 이전까지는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수준밖에 회복이 되지 않았는데 이번 국경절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에 구십팔 퍼센트까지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미루어 보아서 이제 중국인들 해외여행 늘고 해외여행 가서 지출하는 소비도 훨씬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중국의 경기 회복, 소비 회복 분명히 한국의 긍정적인 요인들입니다. 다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인들의 해외에 대한 맹목적인 선호도가 지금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한국도 역시 마찬가지로 뭐 화장품이라든지 이런 대형 브랜드에 대한 선호도는 낮아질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렇게 되면 한국에 와서 대량으로 사재기하는 현상도 낮아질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사실상 여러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뭐 면세 채널이 그나마 수혜를 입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단체 관광 상품에도 이제 코로나 이전 기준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의 면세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좀 기대해 볼 만한 포인트라고 생각됩니다. 네, 지금까지 중국 경기 상황 그리고 앞으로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